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여행을 하는 사람들에겐 지도와 나침판이 필수이지요. 순례자의 삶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인생 지도요 나침판인 성경은 필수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가장 가치 있고 복된 삶 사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누가 주를 따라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진리의 빛을 비추사 저희 눈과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 안에 있는 풍성한 삶의 비밀을 깨달으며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십육 절부터 봉독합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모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사십구 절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길, 즉 십자가의 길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여정에서 여리고 성읍을 통과할 때에 일어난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길가에 앉아 구걸하며 사는 맹인 거지 바디매오를 고친 사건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지나신다는 말을 듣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소리질러 부르짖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외침을 듣고 멈추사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하고 물으셨고, 이 소경 바디매오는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간절하게 말씀드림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눈이 밝아져 앞을 보게 된 그 소경이었던 바디매오는 곧바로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건에는 영적인 눈이 감겨져서 앞에 있는 메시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거역하고 있는 유대인과 오늘의 우리들을 향해서 믿음의 눈, 영적인 눈이 뜨기를 촉구하는 그런 메시지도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분명히 알고 믿으며 그렇게 살아가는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인지를 살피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믿음으로 간절히 부르짖는 자의 간구를 외면치 않고 들으시며 역사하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사십구 절과 오십이 절을 봉독합니다. 사십구 절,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라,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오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여리고 성읍을 지나갈 때에 치료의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지나신다는 소식을 들은 맹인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를 간절하게 간절하게 질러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맹인 바디매오를 꾸짖었습니다. 잠잠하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욱 크게 소리질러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 보면 사십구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그 소리를 듣고 거기에 머물러 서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맹인을 친히 불렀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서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바디매오는 자신의 평생의 소원인 선생님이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간절하게 간청했습니다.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분명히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경 바디매오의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고 선포하실 때에 그의 눈이 밝아졌고 고침받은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소경이 세상을 환하게 보게 하셨고 어둡고 캄캄한 바디매오의 인생을 고쳐주셨습니다. 세상은 비록 그를 병신 취급했지만은 예수님을 향해서 힘껏 부르짖을 때에, 믿음으로 부르짖을 때에 예수님은 허다한 많은 무리 속에 있는 바디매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그를 찾아주셨고 그의 병과 인생을 고쳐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이실까요? 예수님은 이처럼 믿음으로 간절히 부르짖는 자의 간구를 외면치 않으시고 들으시는 분이시며 또한 그의 소원을 따라서 역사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간구도 믿음으로 나아가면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문제는 소경이었다가 고침받은 바디매오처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연약함도 고치고 아픔과 상처도 치유하실 분으로 전적으로 믿고 간구하는 믿음이 내게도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 나에게도 이런 믿음과 사모함이 있다면 예수님도 나의 부르짖음과 간절함 앞에 멈춰서서 나의 간청을 들으시고 분명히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내 삶에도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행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교리적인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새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전적인 신뢰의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내 인생도 고치시고 새롭게 하실 예수님을 새로운 믿음으로 바라보시면서 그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다시 한번 고백하고 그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내 삶도 고치고 내 삶도 환하게 하시는 그런 인생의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오늘도 경험하면서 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오늘 묵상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이 내 인생의 새 역사를 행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며 사는 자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 말씀을 봉독합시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아멘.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그리스도인일까요? 분명 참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한 가지 핵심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다름 아닌 예수님이 단순한 인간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인간 곧 나를 구원하시는 메시아이시며 그 구원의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살아가는 믿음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서 새로운 역사를 행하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새로운 삶을 위한 역사를 행하실 것에 대한 오늘의 믿음이, 기대가 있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소경으로 세상을 보지 못하고 어두운 인생을 사는 자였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그는 거지가 되었고 인생도 추하고 어두운 삶을 사는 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나사렛 예수, 병을 고치시는 예수가 자기가 있는 길가를 지나신다는 말을 듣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소리를 질러댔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그에게 시끄럽다, 잠잠하라 라고 꾸짖었지만은 소경 바디매오는 더욱 크게 소리를 지르며 예수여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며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더 크게 소리질러 간절하게 간절하게 부르짖는 이 소경 바디매오의 근처에 머물러 섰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의 믿음을 보시고 소경인 그의 눈을 뜨게 하시고 세상을 볼 수 있도록 고쳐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놀라운 역사이며 기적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 모두에게도 새로운 역사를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그렇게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사모하며 간구하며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인생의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경 바디매오가 가진 그런 절실하고 사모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새 일 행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참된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분명 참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내 인생에도 새 역사를 행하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이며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기대를 하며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나의 믿음이 예수님을 향해서 아무런 사모함이나 기대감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나 다름없습니다. 오늘은 눈을 뜬 기적을 불러온 소경 바디매오를 보면서 나에게 이 바디매오가 가진 믿음이 있는지를 분명히 한번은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약 이런 믿음이 없다면 내 삶에 새로운 역사와 회복이 있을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믿음을 새롭게 하여 예수님을 다시금 사모하며 부르짖고 간구하는 믿음을 회복한다면 캄캄한 인생, 구걸하는 인생, 소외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환한 인생, 꾸어주고 나눠주는 인생, 즐겁고 기쁘게 경주해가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열어주시는 환하고 복된 인생을 오늘도 믿음을 회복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온전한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과 예수님이 나의 영혼을 고치실 분임과 내 삶을 새롭게 하실 분임을 믿는 신뢰의 믿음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눈을 뜬 소경이었던 바디매오처럼 고침받고 축복받고 회복되어지고 열려진 인생, 새로운 인생, 밝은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가에서 구걸하는 인생, 구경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며 전하고 자랑하는 가치 있고 복된 인생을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오늘은 나의 믿음을 새롭게 하여 예수님을 더욱 사모하고 찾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경험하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바디매오처럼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예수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간절하게 찾는 믿음의 삶을 오늘 제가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살아가는 지금 삼월 한 달 동안도 더 믿음이 새로워지고 견고해지는 인생을 살게 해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을 은혜와 평강으로 지켜주옵소서 기도합시다. 세 번째는 사랑하는 나의 가족, 부모, 형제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친히 앞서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고 우리의 삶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오 분 이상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